인서울이 편입고사 반영 비율이 높다고 해도 대학교 성적 낮으면 불리하지 않을까요? 편입 준비하는데 대학교 성적 때문에 막연한 불안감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수십 명의 편입 합격을 도와드리면서 얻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알려드릴 테니 이 영상 하나만 보시고 불안감 떨쳐버리세요. 전적대 성적 상관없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중앙대 다니고 있는 학생인데 성적이 2점대입니다. 하지만 지방대 다니고 있는 학생이 성적이 4점대예요. 그럼 대학교에서 어떤 학생을 뽑을까요? 되게 애매하겠죠. 어떤 사람이 학업적인 면에서 우위가 있다를 가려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서울은 전적대 성적보다 대학교에서 출제하는 시험으로 우위를 가려내겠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그게 바로 필답고사죠. 대부분 인서울 모집 요강을 보시면 필답고사를 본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성적 낮아도 합격 가능할까요? 가능하죠. 실제로 2점대였는데 고려대, 성균관대, 한양대 등 상위권 대학교 다 합격하셨어요. 그래서 성적이 낮으시다면 차라리 필답고사 한두 문제 맞추시는 걸 목표로 공부해주세요. 평점 1점당 시험에서 한두 문제 정도 차이가 나니 평점이 남들보다 2점 차이 나면 두세 문제 차이 난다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대학교 성적을 몇 정도 유지해야 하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3점대를 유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만 국민대같이 전적대 성적을 30이나 반영하는 대학은 성적 관리에 힘써주시거나 학점은행제로 성적 높이시는 게 낫고요. 그러니 크게 걱정하지 않아 주셔도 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 링크로 말씀해주세요. 여러분의 상황에 맞추어서 편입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